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다시 뵙습니다. 오늘은 어, 아주 기분 좋은 일요일이네요. 일요일날 저희는 어디로 왔느냐, 바로 그동안 일본 음식을 많이 소개시켜드렸죠. 오늘은 한국 한일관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이곳은 어, 런치 뷔페가 아주 유명한 곳이죠. 어, 가성비 따져서 아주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여행 오셔서 일본 음식이 지겨우신 분들은 이것도 한번 들러주시길 바랍니다. 괜찮을 거예요. 한번 제가 모셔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아주 대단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어, 저기 쑥스러워하는데, 자, 오늘 아프리카의 조상님이라고 불리죠. 우리 아프리카 비제이 까루님 모셨습니다. 우리 까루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예, 비제이 까루라고 합니다. 예. 아, 유튜브 브이오디, 다른 분 유튜브 브이오디에는 제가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예, 그냥 생방송 하다가 생방송 한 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지금 생방송 안 하고 <laughs> 브이오디만 하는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아,
예. 아, 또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사랑하는 동생 까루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자, 우리 까루님 어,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 제가 정말 저 사랑하고 저를 많이 도와주는 요즘에 동생이니까 많은 어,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자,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봅시다. 이거만 거의 처음 왔어. 저도 이거? 아니, 다 이거. 여기가 지금 날마다 날마다 메뉴가 바뀌는데 오늘은 비빔밥도 나 있네.
음.
현재 런치 가격은 음, 대인이 천삼백구십 원이고, 찌개를 추가하시면은 여기 뭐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뭐 설렁탕이나 육개장이나 이런 뭐 찌개 추가하시면 사백구십 원이 또 플러스가 됩니다. 추가 안 하셔도 상관없고.
아, 저는 지금 이제 이거 이런 것도 처음이고 여기 가게도 일단 처음인데요. 어, 그냥 뭐, 그 막 들어가네요. 자, 준비하고, 자, 시작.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막 하시네요. 아, 저는 약간, 아, 저는 카톡 와가지고, 카톡 있는데 혼자서 그냥 막 진행하시고, 그냥, 야, 그냥,
원래 있었는데 이런 거 없어? 응. 우리 뭐 그런 거 없어. 대본 없어. 나 이거 그대로.
알겠습니다. 와, 근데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잘 보이겠죠? 예. 이거는 그 총 아홉 개의 종류를 담을 수 있는 식판 같은 건데, 이게 여러 개가 있어요. 저는 지금 이만큼 가져왔거든요. 예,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이제 야채부터 시작해서 고기도 이렇게 있고요.
예, 이거는 이제 오늘은 비빔밥인 거죠.
음, 나도 음, 매일매일 메뉴가 달라.
예, 매일매일 다른 메뉴가 있는 거죠. 두 개의 플레이트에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아, 이 종류가 이게 연근 튀김도 있고요. 뭐 감자에 그다음에 이거는 제육볶음 김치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
제육볶음 김치, 뭐 김치 제육볶음.
음.
예, 그다음에 떡볶이도 있는데요.
떡볶이 떡, 떡은 안 없네?
예, 떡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뎅만 가져왔고요.
<laughs>
그다음에 잡채, 그리고 이거는 갈비고요. 이거는 소고기인가요?
그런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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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기.
불고기?
아, 돼지 불고기인가 보다.
어, 돼지불고기.
예, 예, 예. 그리고 가지, 뭐 오이, 깍두기, 김치 같은데요. 연근에 오뎅에 뭐 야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제가 종류별로 다 가져온 거거든요.
음.
한 개도 빠짐없이. 아, 여기 지금 이제 이 찌개는 별도로 우리가 시키는 거고, 예, 여기 이제 비빔밥까지가 이게 뷔페인 거죠.
그치, 그치. 사백구십 엔. 그치, 그치.
이게 일 인당
천삼백구십 엔.
천삼백구십 엔. 와, 골라 먹을 수 있는.
오케이, 오케이.
아, 좋네요. 이게 오사카 미나미의 뷔페, 한식 뷔페는 여기가 유일하죠.
내가 알기로는 여기가 이 손맛이라도 알지.
예, 예. 뭐 아무튼, 예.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도 일본 태주형의 런치 세계 즐겨 봅시다. 갑시다.
이거 이런 거를 형님, 이런 걸 같이 좀 하던가 해야지. 혼자서 그냥 막 그냥 저도 이제 막 비비고 있는데 이러면 그림이 안 좋다니까요.
아니, 항상 형님 혼자 찍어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좀 같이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한번.
나, 나, 나도 몰라.
오늘도 예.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뭐요?
오늘도 태주형의 런치의 세계 즐겨 봅시다. 이렇게.
즐겨 봅시다만 제가 같이 할게요.
어, 어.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자, 잠깐만 편집점을 줘요.
자, 오늘도
편집점을 좀 쉬었다가 한 삼 초 뒤에 시작해야 편집을 할 거 아니에요.
아, 우리 그래도 항상 혼자 다 해.
아, 예. 오케이.
자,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얘.
잠깐만요. 네.
<laughs> 자, 태주형의 런치의 세계 오늘도 까루와 같이 즐겨 봅시다.
봅시다. 네. 아, 좀 어렵네요.
항상 혼자 다 해서.
야. 와.
근데 설렁탕에 비빔밥이 많아?
어울리죠? <laughs> 네.
어울려? 안 어울리는 건 뭐냐 도대체 너한테.
음. 맛있어요. 한국의 맛.
난 너무 옛날에 십몇 년 전에 이제 가성비 좋을 때 와가지고 조금 낯설긴 하다.
근데 진짜 오래된 가게군요, 여기가.
음, 음.
와. 갈비 드셔보셨어요?
음?
와, 갈비 진짜 맛있다.
아, 그래?
네, 맞아요.
갈비 진짜 부드러워요.
저 올 때마다 갈비 먹어요.
음.
갈비 안 먹어봤어. 먹어봐야 돼.
와. 저 원래 좀 질긴 거 안 좋아하거든요.
음, 나도.
근데 진짜 부드럽네요.
갈비가 맛있다고라?
음, 진짜 맛있어요.
즐겨봅시다.
형 아프리카 몇, 몇 년 하신 거예요?
이천칠 년도 여름에 왔어.
이야.
이천칠 년도요?
횟수로 한 십육 년.
그럼 아프리카 몇 년도에 생긴 거야?
이 아프리카는 원래 이천육 년도에 생겼어요.
음, 음,
다른 이름으로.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이름이 바뀌었어요. 아프리카 티비라는 거.
어,
그리고 제가 올 때는 별풍선이 없었어요. 그냥 취미로.
어.
음,
아니, 핸드폰이 없는데 스마트폰이 아닌데 어떻게 방송해요?
대박.
집에서만 해요?
이게 요즘 애들 모르잖아.
네.
음, 스마트폰 있으니까 편하게. 그때는 전부 다 컴퓨터 대 컴퓨터. 컴퓨터로 집에서 방송하고 집에서 컴퓨터로 방송 보는.
아,
음,
모두가 다.
아, 왜, 갑자기 왜 하신 거예요?
나는 원래 아프리카 하기 전에 그 진짜 더 옛날 세이클럽이라는 데가 있었어.
네.
그 세이클럽에서 라디오 방송처럼 하다가 그 다음에 아프리카로 이제 오게 된 거야.
네. 음,
얼굴 보이게 하면서. 근데 그때 내가 학원 강사였거든. 과학 강사.
강사?
예.
에이.
아, 진짜로.
에이, 그래.
근데 안경 쓰니까 약간 물리 잘하게 돼.
진짜 해요. 나는 화학 one two 가르쳤어.
아, 그래요?
고삼.
학교 원투가 있어?
예, 화학도 one two가 있죠. 그거 하다가 이게 학원 강사 일을 하니까 노트북이 있었던 거예요. 이제 작업하느라고 수업 준비하고 수업 자료.
네.
그래서 그 노트북에 렌즈가 안에 있는 거야.
네네.
카메라가. 그래서 그걸 들고서 이제 밖에 나가기 시작한 거야. 그게 야외 방송이 이제 시초가 된 거지.
그 노트북을 들고 다녔어요?
음, 밖에 나가 노트북 들고 인터뷰하고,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티비 아세요?
와,
뭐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
대박이다.
그게 시작된 거야.
그래서 네가 시초구나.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남들은 다 컴퓨터 앞에서 방송하는데 저는 이제 밖에 나가기 시작한 거죠.
어, 야외 방송의 시초입니다. 그렇지만 야외 방송의 시초는 건 믿을 수 있겠는데 화학 강사하는 건 못 믿겠는데? 그래서 네가 똑똑했구나.
아, 배우는 거야.
사람이 다 달라 보이는데?
아, 배우는 거랑 가르치는 거랑 좀 다르니까요. 형님도 처음에 일본에 올 때 지금 이십 년 넘으셨죠?
응. 응.
이십 년 넘게 살 거라는 생각을 하셨어요?
아유, 못했지.
그게 처음에 다 그런 계획을 없이.
한 십 년 뒤에 제가 물어볼게요. <laughs> 똑같아요.
아, 나는, 나는 그렇게는 못 살 거다. 이거 자료화면으로 쓰고, 어, 그렇게 못 살 거야 했는데.
네.
처음에 왔을 당시에는 일본어 못했을 거 아니에요.
못했지.
그죠?
지금.
아, 지금도 아. 시간이 너무.
그러니까 나는 너무 항상 재미없게 사는 스타일이라서 나 어떻게 보면 너보다 팔 개월 된 너보다 더 안 놀러 다녔을걸?
아, 네.
음,
음, 익숙한 곳이 좋고.
형님은 그냥 익숙한 곳이 좋아서 집에 있는 거고, 너는 다른 거잖아. 너는 게임 때문에 집에 있는 거잖아.
아, 게임, 네. 그것도 있죠.
너 게임은 해?
네? 게임 원래 항상 하죠.
네.
스타
컴퓨터 이기세요, 이제?
이 대 일?
네.
이기려고 마음먹으면 이겨.
컴퓨터 이기세요? <laughs> 아, 컴퓨터랑 하세요?
<laughs> 아, 원래 못, 이- 원래 못 이겼어요.
아니 옛날엔 잘했어. 근데 손이 굳는 거야.
아,
근데 요즘 옛, 요즘 이 대 일은 옛날에는 저 애들 뭐 타고 안 왔거든?
네.
근데 요즘은 뭐 타고 이상한 데 내려서 공격하고 가더라.
아, 타고도 와요?
응.
아, 저 컴퓨터를 안 해봐가지고.
타고도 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컴퓨터랑 하면은 원래 드랍을 안 하나 봐.
네.
근데 요즘은 드랍을 해서.
요즘에 드랍해. 어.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거야.
세졌나 보네.
엄청 세졌어.
아, 지금 컴퓨터랑 지금 싸우는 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컴퓨터랑 사람과 사람이 아니에요. 예.
형 게임 하세요?
불불의 헌터네. 나는 롤 하지, 롤.
아, 물론 하세요.
음.
지금도 하세요?
지금도 가끔 하지.
아,
음.
나 롤을 배우고 싶어. 스타가 어려워, 롤이 어려워? 배울 때.
배울 때는 스타가 어렵죠.
어, 스타가
아, 그래?
스타가 어렵죠. 왜냐면 어, 스타는 일단은 여러 개의 건물들 다 알아야 되고, 근데 물론 롤도 그렇긴 한데 롤은 일단 그 버튼 있잖아.
숙련도가 더.
키보드 버튼. 버튼이 일단 기본적으로 네 개만 써요.
에, 그러면 롤이 쉽네.
그런데 이제 하다 보면
근데 캐릭터가 많아요. 롤은.
아, 그래?
스타는 세 개밖에 없는데 롤은 캐릭터가 많아요.
몇 개나 돼?
어, 왜 백 개, 백 개
백여 개 넘을 거야.
에?
넘을걸요?
그렇게 많어?
네.
근데 사실 그거는 내가 하는 캐릭터만 알고 있으면 되긴 되는데 다른 것들도 알아야 그 사람, 어, 그 사람이 뭔지 알아야 제가 방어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속성을 알아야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롤은 형님이 배우시면 안 되는 이유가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예요.
<laughs>
롤은 왜냐면 같이 싸우는 거거든요. 다섯 명과 다섯 명이 한 팀이 돼서.
그거는 컴퓨터랑 하는 거 없어?
컴퓨터랑도 하긴 하는데 보통은 사람과 사람이 하는 거를 선호해요. 근데 다섯 명이 한 팀이란 말이에요. 그럼 형님만 혼자 못 하잖아요. 그럼 나머지 네 명이 다 같이 지는 거예요. 눈으로 보고 누, 두뇌로 빨리 캐치해서 이 손끝으로 움직여줘야 돼요.
네, 맞아. <laughs>
여기까지 이게 전달 체계가 빨라야 돼. 반사신경이.
안 할게, 안 할게. 더러워서 안 한다, 씨. 아유.
저도 유튜브 하는데 너무 옛날 거라 그 기존 채널 없애고 기존 채널 멈추고 새로운 거 하나 팠거든요, 얼마 전에. 예, 여자친구랑 같이, 일본 여자친구가 있어서 열일곱 살 차이인데 열일곱 살 차이 한일 커플 해가지고 영상을 한 아홉 개 올렸나?
음.
그거 일단 계속 한번 키워보려고요.
그건 어떻게 찾을 수 있어?
그냥 유튜브에 십칠 살 차이 한일 커플 치면 나와요.
들으셨죠, 여러분? 한번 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몇 명, 몇 명 없어서.
<laughs> 자, 오늘도 태주형의 런치의 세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같이 식사하신 소감 어떠세요, 까루님?
예, 일단은 어, 지나가다가는 봤는데 형님 덕분에 또 안에 들어가서 직접 어, 뷔페도 해봐서 너무 좋았고요.
음. 음.
일단 음식이 전체적으로 맛있어요. 특히 갈비, 갈비 진짜 맛있고요.
어, 솔직히, 음.
예, 또 나중에 혹시 또 여러분이 오실 때 갈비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되게 다양한 한식을 접할 수 있는, 예, 아주 유용한 정보.
<laughs> 음, 음, 음. 한국, 같은 한국 음식과 비교해서 어땠어?
아, 똑같아, 똑같아.
아, 똑같았어?
예, 예, 예.
괜찮지?
일본이라서 막 좀 더 짜고 막 이럴 것 같았는데 그, 그렇진 않았어요.
어, 어, 딱 한국 간.
음.
자, 아무튼 오늘 점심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까루도 이렇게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 이만 바이바이.
아니.
안녕.
안녕.